주식회사 로그인은 직접 노동시간에 근거하여 제조간접비를 예정 배부하고 있다 했어요. 우리 실제 직접 노동시간, 이것은 실제 조업도죠. 그 다음에 예정 직접 노동시간은 이것은 예정 조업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실제 제조간접비는 300만 원이 발생했고 제조간접비를 20만 원 과소 배부했다면 노동시간당 제조간접비 노동시간당 예정 배부율은 얼마인가 이렇게 됐어요. 결국 우리 제조간접비 T계정을 그리시고 먼저 여기 보시면 실제 제조간접비가 300만 원 이렇게 됐죠. 그리고 과소 배부했대요. 과소 배부했으니까 우리 적게 배부했으니까 예정 배부액이 얼마 구할 수가 있습니까? 280만 원이 되는 거죠. 이 예정 배부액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조업도 700시간 이렇게 구하는 거죠. 따라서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율은 예정 배부액 나누기 어떻게 실제 직접 조업도 700시간으로 나누시면 우리 직접 노동시간당 4,000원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